이곳은 예전에 아주 잘 나갔던 그런 집입니다. 지금은 이렇게 폐허가 되어 저희들을 발길을 멈추게 하고 있는 이곳은요. 제가 젊은 시절에 가끔 여기 와서 차를 마시고 했던 그런 집입니다. 김 작가님의 친구분이 살았던 집인데요. 집이 엄청 넓고 그리고 전통 찻집처럼 예쁘게 꾸며놨던 그런 집이었어요. 그때 당시에. 지금은 이렇게 폐허가 되어 저희들이 또 이렇게 오게 되었는데요. 한때는 정말 잘 나갔던 그런 곳입니다. 전통 한옥처럼 꾸며놓고 또한 그 예전 그 집을 그대로 살려서 정말 아름답게 꾸며놨을 그런 집에 왔을 때는 정말 부럽기도 하고 너무나 좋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요. 어느덧 세월이 흐르고 나서 지금 와보니까 이렇게 또 폐허로 남아있네요. 예전 그 마루가 그대로 있고 이렇게 옛 문살 창호지 문이 그대로 남아있으면서 이거 보십시오. 솥도 그대로 걸려있고 저 이 문은 쪽문이 너무 귀엽지 않은가요? 정말 아까운 집이었는데 이렇게 지금은 또 폐허로 저희들을 맞이하고 있네요. 이곳은 굉장히 터도 넓고 그때는 집안 마당에 장독도 엄청 많고 그랬었는데 지금 그것은 보이진 않지만 저렇게 또 옛날 물건이 그대로 있습니다. 왜 이런 집들을 살리지 못하고 이렇게 또 폐허로 남게 되었을까요?
문들도 아직 그대로 살아있네요. 주인은 떠나고 없지만 넓은 마당에는 이렇게 또 돌집을 지어서 사랑채로 쓰기도 하고 그랬던 곳인데요. 아직도 이곳은 그대로 깨끗이 남아있네요. 터가 엄청 넓기 때문에 여기가 그때 당시에 보면 아, 참 좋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도 이렇게 돌집은 그대로 살아있으면서 집의 형태는 그대로인데 주인은 떠나고 없는 이런 곳입니다. 옆에는 졸졸 이렇게 물이 흐르기도 하고요. 이렇게 넓은 터에 아주 잘 자리 잡은 그런 곳입니다. 자, 이런 집들이 너무나 아깝지요? 아, 주위를 보니까 이렇게 넓습니다. 아, 예전에 그 마당 옆에 있던 항아리들이 지금 보니까 저기 이렇게 가에 이 집에 경계를 표시하는 그런 용도로 지금 쭉 둘러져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도 또 새로운 곳을 찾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